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가 개장식을 갖고 그 모습을 공개했습니다. 19일 라이온즈파크에서 열린 개장식에는 2만 5천여 명의 관중이 몰렸습니다.
오늘 정말 세계적인 명품 야구장을 우리 대구에 갖게 되었습니다. 아마 이건 대구시민의 자랑이고 또 대구의 아마 랜드마크가 될 거라고 기대합니다.
2012년 12월부터 총 1,666억 원이 투입돼 올해 2월 준공된 라이온즈파크는 지하 2층, 지상 5층 규모로 최대 수용 인원은 2만 9천 명에 달합니다. 신축 구장의 가장 큰 특징은 야구장 외관이 원형이 아닌 메이저리그 구장에서만 봤던 팔각형 형태입니다. 또 내야 좌석이 전체 90%에 육박하는 2만 1천여 석으로 관중들의 기호를 반영했습니다. 선수들에게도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. 국내 최대 실내 연습장을 비롯해 체력단련장, 물리치료실을 갖춰 경기력을 끌어올리는 데 최상의 조건이 갖춰졌습니다. 교통수단으로는 대구 도시철도 2호선 대공원역과 바로 연결되며 구장 주변에 수성IC가 있어 다른 지역에서도 대구 도심을 거치지 않고 바로 올 수 있습니다. 공식 개장 행사를 마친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는 다음 주 삼성 라이온즈와 LG의 시범 경기가 이어집니다. 또 다음 달 1일 삼성과 두산의 2016 프로야구 개막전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야구 무대가 펼쳐질 예정입니다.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.